저작권 문제 관련해서 좀 여러분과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뭐였습니까? 뭐 경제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제가 볼 때 안보적인 거, 국가 간에 확실한가, 그리고 대한민국이 2025년 이 혼란의 세계 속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타 다른 정책도 정책이지만 이 외교 정책, 대북 정책 이런 부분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경제가 수출에 의존하는 빈도가 되게 의존도가 높지 않습니까? 반도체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가 수출의 전체 한 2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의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철강, 자동차, 그다음에 반도체 그런 많은 것들을 수출하고 있어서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과 우리나라의 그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뭐 이렇게 계속 하트도 보내주시고 좋아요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관세 협상, 그 다음에 뭐 방위비 분담금 이 정도까지는 뭐 논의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당연한 상황이었고, 개별적으로 이렇게 협상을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패키지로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하는 게 있고 미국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허심탄회하게 만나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미국도 이제까지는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것들을 본인들이 희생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시대는 변했죠. 그리고 굳이 뭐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앞으로 미국은 예전에 일방적으로 뭔가 도움을 주는 동맹국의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왜냐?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가지는 예전의 그 파워가 상대적으로 덜해졌습니다. 그만큼 국가 부채도 많이 늘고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만이 America first, America only 정책을 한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외교 정책의 방향이 민주당도 나중에 집권을 하더라도 트럼프의 정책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왜 그러냐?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 공이 중국에 대한 입장이 같거든요. 바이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이든과 트럼프가 중국을 바라보는 거는 중국이 예전에 WTO를 통해서 사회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 어떤 국가의 어떤 변화가 WTO의 어떤 개혁 개방의 어떤 정책 속에서 민주주의화 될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게 민주당 정부의 어떤 정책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권위주의 정책, 권위주의 체제, 사회주의 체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어느덧 이제 미국을 위협하는 G2 국가의 반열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미국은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럼프를 보면서 야, 어떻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을 희화하고 뭐 푸틴 대통령은 뭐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것 같지만 그 본질적인 건 뭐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러시아와 관계를 척지면 안 된다는 미국의 어떤 사고, 특히 트럼프의 사고가 이런 정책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